안녕하세요, 골드팬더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잘 안 나오다가 계속 비만 오고 그래가지고 안 나오다가 오늘도 비가 이제 그쳐가지고 너무 무료해가지고 잠시 나왔어요. 동네 뒷산인데 이 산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가지고 이 산은 오지는 않았었는데 보시면 이게 다 지금 옛길이에요. 이 산 주변으로 등산로가 다 지금 옛길로 되어 있고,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탐지기를 갖고 왔는데 보시면 똑같이 뭐 에키노스 800 뭐 이거 하나뿐이 없고, 이거 가지고 와가지고 탐지를 해가지고 지금 나온 게 이게 종이 나왔어요. 종. 옛날에 뭐 소들한테 달았던 그 원앙 소리 같은 뭐 그런 거 같은데 소리는 엄청 좋아요. 뭐 아무튼 뭐 오늘 왠지 느낌 좋고요. 느낌은 좋은데 종치고 가는 거 아니지. 한번 기대가 되는 산탐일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산탐 시작하겠고요. 좋은 물건 나올 때마다 족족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와, 여러분 보십니까? 뭔가 금속이고 쇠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파보겠습니다. 혹시 귀중한 유물일 수도 있으니까 주변을 돌려서 파볼게요. 와, 이거 뭐지? 밥그릇 같은데 이거? 부식이 너무 돼가지고 뭔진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 밥그릇은 이렇게 생기진 않았을 건데 이 뭘까요? 아휴, 아무튼 요것도 일단은 가져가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새로 준비한 쓰레기 담는 가방입니다. 아, 아주 편해요 이거. 그나마 그래도 좀 있어 보여요, 이것 때문에. <laughs> 아무튼 또 탐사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탐지기 값이 높아서 진짜 열심히 팠는데 바닥에 이게 돌 같은 게 이게 빛깔이 예사롭지 않아서 이 도자기인 줄 알았더니 바로 옆에 이 와이어. 아, 이 와이어. 이쪽 라인으로는 탐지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참 좋다 말았네 이거. 자, 다음 영상 뭐 좋은 거 발견할 때마다 족족 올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여기 탐지기 값 접수입니다. 깊이도 그렇게 깊지 않아요. 과연 여기 뭐가 나올지 한번 파보겠습니다. 뭐가 나오려나. 뭔가 보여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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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이거? 아니, 생김새가 뭔가요 이거? 뭐냐? 도로 그런 거 같은데? 이게 왜 산에 있지? 여기에 금괴가 있나? 응? 금괴가 있어. 열고 닫고 했나? 잠깐만요. 뭐지 이거? 아, 맨날 이렇게 낚입니다. 아휴, 쓰레기 지금 꽉 찼는데 저것도 어떻게 갖고 내려가? 아, 일단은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탐지하면서 어느덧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뭐 결과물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뭐 항상 있는 일이지만 이 길로 가보려고 했는데 누가 한번 왔다 갔어요. 이렇게 파놓고 덮지를 않고 갔어요. 그래도 예의상 발로 요렇게라도 덮어주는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이 길로 한번 가볼까 해요. 왠지 여기는 사람이 안 다니고 능선 따라서 한번 쭉 내려가 볼까 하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5시가 다 돼가지고 요즘 날씨에는 5시가 되면은 이제 금방 해가 떨어져요. 어두워지고 그러면은 좀 많이 위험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결과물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뭐 많은 거 줍지도 못했어요. 온통 다 쓰레기들. 통 쓰레기들. 자, 보이시나요? 오늘 주운 거 다 쓰레기들이에요. 이건 원앙소리 그 종, 밥그릇, 구리, 그리고 이 쓰레기들. 이 산에서 이거 왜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산에 올라오셔서 이거 드셔봤자 산 공기가 더 좋아요, 여러분. 저런 거 들고 오시면은 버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또 묻히고. 이것은 벨트 넣고 벨트 같아요, 벨트. 그리고 뭐 병뚜껑들 이런 것들. 결과물은 뭐 이런 거 100원짜리, 300원에 10원짜리 2개. 그리고 이런 것도 풀대들, 뭐 탄피, 다 이런 것들만 나옵니다. 팬더는 언제 금을 캘까요? 그리고 막판에 이게 뭘까 했었는데, 그 옛날에 돌리는 뽑기 있잖아요. 문구점 앞에 가면은 그거 같아요. 여기에 100원을 이렇게 놓고 돌려서 금 나와라 요런 거. 아, 오늘 이거를 좋아 보여서 쓰레기 담으려고 갖고 왔는데 이걸 탐지기에다 달고 다니니까 이 무게 때문에 자꾸 정강이를 때려요. 다른 아이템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다음 영상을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음 주는 제가 이제 또 병원을 가야 돼서 다음 주는 또 힘들고, 뭐 여하튼 뭐 틈나는 대로 산탐도 하고 뭐 사탐도 가고 계곡도 갔다가 이래저래 왔다 갔다 하는데 금은 캐지 못합니다. 유물이라도 하나 발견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 유물 보기가 참 힘들어요. 여러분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팬더가 그래도 의미 있는 거 하나 캐기를 빌어주세요. 제발. 이러다가 와이프한테 쫓겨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안녕. 여러분, 다음 탐사를 하기 위해서 좀 다른 길로 한번 내려와 봤는데 내려오다가 요걸 보고야 말았습니다. 이 기반암. 기반암은 뭐라고요? 기반암에는 사금이 있을 수 있다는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 또 나의 궁금증을 또 자극했어요. 호기심이. 아, 진짜 한쪽에서는 나의 마음을 자꾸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궁금해서 요거 궁금해요. 이 기반암 아주 좋아요. 이거 과연 여기에 사금이 나올까?
도전해볼까요? 하지 말까요? 도전해볼까요? 요것은 뭐 구독자님들께서 진짜 도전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어느 정도 많으시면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등산로가 세 갈래 길의 한 가운데예요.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길인데 도전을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팬더는 한다면 합니다. 댓글 남겨주십시오. 안녕.